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에 바다가 보이는 신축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 매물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뒤에는 저렇게 띄엄띄엄 소나무가 뒷배가 돼주고 있는 이런 위치에 있는 주택이에요. 앞으로는 이런 바다가 한눈에 다 보이고요. 조금 뒤로 가면 더 잘 보이는데 제가 이쪽 바다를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안에서도 바다가 잘 보이고 있고요. 현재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에 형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에요. 지금 보시면 요 앞쪽에도 신축주택 지어서 들어와서 살고 계시고, 요 옆에 이쪽 옆으로도 다 들어와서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 채의 주택이 지어져 있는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매물이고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반듯한 네모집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보강토를 쌓아서 축대를 만들어 주셨고, 나머지 3면은 전부 벽돌담을 다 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집이 굉장히 아늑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토지가 적잖아 보여요. 그런데 토지는 190평이고요. 건평은 30평이고 보전관리지역에 경량철골조로 지어진 주택이에요. 이 주택은 널찍한 잔디밭이 되어 있고요. 잔디밭 사이로도 이렇게 큼지막한 배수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소나무 세 그루 심어주셨는데 자리 다 잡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화단으로 가꾸시고 이 옆쪽으로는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구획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경계석을 쌓아서 잔디가 넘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여기가 텃밭이라서 충분히 텃밭으로서 활용하실 수 있을 만큼 넉넉한 면적이 나옵니다. 190평이라도 토지가 활용적인 면에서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 널찍한 텃밭이 있고 아주 널찍한 잔디밭이 있으면서 또 화단으로 사용할 곳도 있고요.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 좋죠. 마당에서도 바다 전망이 보이고요. 집 안에서도 보이고 방에서도 보이고 이렇게 다 어디에서나 바다가 잘 조망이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잔디가 다 활착이 돼서요. 빽빽하게 자랐기 때문에 풀도 많이 안 나서 관리하기 좋을 것 같고요. 앞마당에 저기 수도가 있어서 잔디밭에 물을 주거나 텃밭에 물을 주실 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데크가요, 타일 데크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별도로 오일스테인을 칠하거나 관리를 안 하셔도 되는 이런 데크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쉽고요. 저기 수도에다가 호스 연결해서 그냥 물만 뿌리면 깨끗하게 늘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크까지 올라오니까 이쪽 바다가 아주 더 넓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도 바다가 보입니다. 카메라로 잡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해서도 바다가 보이죠. 그리고 이쪽에도 보이고 양쪽으로 바다가 보여요. 이 단지에서는 맨 뒤쪽에 앉아있는 끝집이기 때문에 여기가 전망이 더 잘 보이는 주택입니다. 옆으로 가시면은 시멘트 타설 다 해서 관리하시기 좋게 되어 있고요. 바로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가 출입구예요. 그래서 이쪽에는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라서 주택을 처음에 진입하셨을 때 주차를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집 뒤에 주차장에다 안쪽으로 넣어놓고 보니까 여유 공간이 차가 2대 정도는 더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물론 중복 주차를 해서 이렇게 세대를 나란히 놓으셔야 되지만 그렇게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이쪽 뒤에는 주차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주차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주차장을 지붕만 올려서 비나 눈을 맞지 않게 주차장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 바로 보강토 저 축대까지 연결을 해서 지붕만 연결을 하시면 여기에다가 창고 겸 주차장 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집 쪽으로 해서 요 담벽에다가 수납장을 쭉 이렇게 짜놓으시면 거기에다가는 공구든지 아니면 마당에서 쓰는 농기구 같은 거를 수납하시고 나머지는 주차를 한 3대 정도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보강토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화조도 앞쪽에 있고요. 당연히 배수로 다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가스통이 저렇게 있다는 거는 가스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시는 거고요. 바로 주택의 진입도로는 이렇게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바로 밑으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있는데요. 그 아스팔트 포장도로, 거기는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 걸어서 한 1, 2분만 내려가시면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가 나오고요. 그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시멘트 타설되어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셨습니다. 전망이 너무 좋고 아주 물이 가득 차 있는 바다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돌아가서 보시면 저쪽 옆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웃집과의 경계도 담으로 다 쳐주셨고 남는 여유 공간도 시멘트 타설 다 해주셨죠.
그리고 여기 실외기가 있다는 거는 에어컨 설치가 돼 있다는 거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이 서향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이 서쪽 바다잖아요. 그러니까 서향으로 집이 지어져 있는데 오후가 되니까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옵니다. 데크가 굉장히 큼지막해서 활용도가 좋고요. 그리고 난간이 없어서 더 좋죠. 이 높이가 높지 않아서 난간 없이 활용할 수 있게끔 데크가 되어 있고요. 외부에서도 전기를 사용하시라고 콘센트가 다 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가 바로 현관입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내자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뛰어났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은 밀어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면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레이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서면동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런 실내가 보입니다. 오른쪽으로 해서는 안방이 있고요. 안방 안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로 돌아가면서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이 있어요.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널찍한 거실이 있고요. 거실 옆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까지 이렇게 갖춰져 있어서요. 이 집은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고요. 이 집의 장점은 드레스룸 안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이 온도 조절기가 각 방마다 3개, 그 다음에 거실, 주방까지 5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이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다 갖춰져 있는 널찍한 다용도실이 또 굉장히 장점이죠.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안방의 크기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침대 놓으시고 저쪽 발치에다가 텔레비전 하나 놓으시고 이쪽에 화장대 놓으시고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안방에도 에어컨이 되어 있어요. 삼성 에어컨이네요. 그리고 안방에도 조망이 너무 잘 되죠? 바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이런 조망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안방 창문이 굉장히 사이즈가 와이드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도요, 이렇게 오벌 모양으로 해서 포인트로 해서 천정을 만들어 주셔서 요것도 공임을 꽤 많이 주신 거죠. 그래서 신경을 쓴 안방 천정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돌아가면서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기역자로 되어 있죠. 그래서 옷을 여기다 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왜 이만큼 여백을 뒀냐, 이거는 에어드레스를 놓으라고 이렇게 여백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뒤쪽에 콘센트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여기 에어드레스를 딱 맞춰서 넣으시면 아주 깔끔한 드레스룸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에요. 이 문이 굉장히 색깔이 이뻐요. 약간 그린빛이 나는 올리브 그린 같은 그런 색깔인데 올리브 그린보다는 조금 연하다고 해야 되나요?
역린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문 색깔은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방 화장실인데 크기가 꽤 괜찮죠. 안쪽으로 해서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거울로 된 장식장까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화장실이 넉넉한 사이즈로 갖추고 있네요. 바로 여기를 보시면 주방이에요. 주방을 보시면 여기에 냉장고를 두 대를 설치할 수 있게끔 넉넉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에 냉장고 장을 따로 짜주셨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 모양의 싱크대인데요. 이쪽으로 해서 전기레인지를 이렇게 주셨어요. 3구짜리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조리하시고 바로 옆에다 놓으시고 식사를 하시면 되니까 이쪽이든 이쪽이든 식사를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싱크대는 식탁 겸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끓여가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끓이면서 덜어서 드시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쪽에 앉아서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정도만 돼도 한 3인 정도 앉아서 드실 수가 있고, 만약에 가족들이 많이 오셨다 그러면 저 거실에다 널찍하게 큰 상 피고 같이 모여서 앉아서 드시고요. 우리 가족이 생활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만도 식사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한 분, 이쪽에 한 분, 저쪽에 한 분 앉으시면 되죠. 이 옆에도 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의자 놓고 생활하셔도 좋고요. 이 싱크대 같은 경우는 한샘 브랜드의 싱크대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전기밥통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장에도 이렇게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갖춰져 있고, 상부장이 있음에도 창문은 뒤쪽으로 굉장히 큼지막한 창문을 넣어놔서 아주 개방감이 좋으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넉넉하게 싱크대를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는데 크게 부족하지 않고 수납도 넉넉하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으로 해서 콘센트가 저쪽에 4구짜리, 그 다음에 이쪽에 4구짜리, 여기 당연히 여기 뭐 전자레인지나 오븐을 넣어 놓으실 때 저기에도 하나 있고요. 밥통 놓을 수 있게끔 이쪽에도 있고, 또 냉장고도 놓으시라고 냉장고 자리에도 콘센트가 여기저기 잘 돼 있어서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그 콘센트가 많지 않으면 연장선부터 꽂고 가구를 넣어 놓잖아요. 아주 많이 부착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거실 쪽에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해주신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거실과 주방에 이렇게 콘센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콘센트는 연장선을 안 쓰셔도 될 만큼 넉넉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 벽면에도 혹시라도 뭔가를 놓으실 때 사용하시라고 이쪽에도 벽면에 콘센트를 2구짜리 해주셨어요. 그래서 주방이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동선도 좋지만 활용감이 아주 좋은 그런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하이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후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이 있으면 다용도실도 보여드려야 되죠. 여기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그래서 아주 널찍하게 열리는 이런 문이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아주 깔끔해요. 보통은 다용도실이 요즘에 이런 보조 싱크대를 넣어주지 않는 게 대부분인데 이분들은 이렇게 보조 싱크대를 넣어주셨어요. 저쪽에 3구짜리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셨기 때문에 여기는 2구짜리 하츠로 된 가스레인지를 넣어주셨고요. 당연히 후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수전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생선을 다루든가 냄새나는 그런 것들을 여기서 다루시면 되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세탁기를 저기다 놓으실 거니까 애벌 빨래를 여기서 하고 바로 세탁기에 집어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보조 싱크대가 있으면 활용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채광창 환기할 수 있게끔 널찍한 창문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여백이 있어서 이쪽에다가 냉장고가 많으시면 냉장고를 한쪽에 넣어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런 가벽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가벽 설치를 해주셨는데 이 가벽이 있는 이유는 여기에 보일러실이 되어 있어서 그래요. 가스보일러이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보이는 것들을 가려준 거거든요. 이렇게 봐도 뭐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지만 이렇게 싹 가려놓으면 우리가 이 안쪽에서 볼 때는 저런 보일러가 안 보이니까 더 깔끔하게 정돈이 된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세탁기 놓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요 나가는 문 같은 경우에는 짐을 많이 뭐 시장을 봐오셨거나 이랬을 때 요 문을 열어서 이쪽으로 바로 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기 때문에 동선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실 같은 경우에 평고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저 위쪽으로 해서 픽스창을 3구짜리로 이렇게 넣어주셨고 이 천정에 굉장히 힘을 많이 주셨죠. 약간 포인트를 주셨어요. 이렇게 턱이 되게끔 해서 만들어 주셨고 그 벽지도 조금 포인트를 들어가게끔 반짝반짝 광이 나는 이런 벽지로 해주셔서 약간 집이 개방감도 있지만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조명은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주셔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창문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 아트월 공간은 템버보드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셔서 이게 약간 목재 느낌이 들면서 질감이 느껴지는 템버보드거든요. 굴곡이 있기 때문에 질감이 느껴지는 이런 템버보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텔레비전 놓으시고 이쪽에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요. 반대로 놓으셔도 됩니다. 전망은 진짜 너무 좋네요. 서산으로 해가 기울고 있어서 조금 있으면 석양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석양을 보면 또 여기 하늘이 붉게 물든 그 여운이 굉장히 오래 가잖아요. 굉장히 전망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창문은 역림도로 되어 있고요. 자동 락이 걸리는 시스템 창문으로 이중 창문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고 나가시면 데크로 나가실 수가 있고 이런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담장까지 다 쳐놓고 아늑하게 되어 있는데 또 시야는 하나도 가리지 않아서 바다가 한눈에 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이런 동네에 있죠. 안방과 거실에 이렇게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안 가지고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이 5시 반이에요. 해가 상당히 많이 길어졌죠. 예전에는 5시 반만 돼도 해가 꼴깍 넘어서 어두웠는데 해가 상당히 길어졌습니다. 5시 반이 되니까 오후에 이렇게 늦게까지 해가 안에까지 저기까지 다 들어오네요. 아주 전망이나 또 이런 채광은 상당히 좋은 집입니다. 거실이 넉넉해서 활용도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바다가 보이죠? 이 집은 안방과 이 작은 방 그리고 거실까지 바다가 보이는 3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아주 전망 훌륭하고요. 창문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규격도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 놓고 또 책상이나 이런 거 하나 다 놓으실 수가 있어서 자녀분들 놀러 오셨을 때, 지인분들이 놀러 오셨을 때 활용하시면 좋을 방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방 3개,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까지 이렇게 온도조절기가 다 따로 되어 있어서 온도조절기는 총 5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마지막 방입니다. 이쪽 방 같은 경우에도 크기는 상당히 크고 여유 있어요. 그런데 이쪽으로 해서 옆집 view가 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 그런 방이 필요하시다면 이 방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안쪽으로 붙박이장 설치를 하시고요. 나머지 공간도 팬트리 공간처럼 아니면 드레스룸처럼 활용하시면 좋을 방이에요. 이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 방에도 당연히 온도 조절기 다 되어 있죠.
마지막으로 거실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 화장실은 저 안쪽으로 해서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대 변기 다 되어 있고요. 거울로 된 장까지 다 되어 있어요. 힘펠 후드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오후가 되다 보니까 화장실 안쪽까지 이렇게 해가 잘 듭니다. 그래서 이 집을 지금 다 보여드렸어요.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집의 장점은 저렇게 담이 다 쳐 있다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view가 이렇게 기가 막힌 view가 이쪽 바다와 이쪽 바다가 거실에서 다 보입니다. 양쪽으로 바다가 보이는 이런 주택이고요. 안방과 거실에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에 보조주방이 되어 있고 온도조절기가 각 방마다 되어 있으면서 안방의 드레스룸에 붙박이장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크게 하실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매물은요, 토지는 190평, 건축은 30평, 그리고 경량철골조로 2023년에 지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3억 7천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태안 읍내는 차로 15분 정도, 해수욕장과 항은 차로 10분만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매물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이 집에서 석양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